네, 안녕하세요. 친애하는 인천 연수갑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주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 위원장 김영호입니다. 박찬대 최고위원께서 정말 인천 연수갑 주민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정말 그 특유의 부지런함을 갖고 잠 쪼개어 가면서 우리 지역 사랑을 실현하는 박찬대 최고위원님을 전 정말 존경합니다. 특히 박찬대 최고위원님께서는 공감 능력이 뛰어나신 분이죠. 어, 국민들이 눈물을 흘릴 때 함께 눈물을 흘리고 또 대책을 마련하는데도 최우선적으로 나서는 분이기도 합니다. 존경하는 인천 연수갑 당원 동지 여러분, 주민 여러분, 오늘 의정보고회 잘 경청해 주시고 잘한 부분은 박수 보내주시고 앞으로 함께 할 부분은 힘을 모아주신다면 인천 연수갑 지역이 더 큰 발전을 통해서 모든 주민 여러분들의 행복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좋은 시간 되시고요. 기회 되면 저도 직접 만나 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존경하는 인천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이동주입니다. 박찬대 의원님의 의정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박찬대 의원님은 기획력과 실천력을 바탕으로 지역구인 인천의 발전을 위해서 국회에서 불철주야 활약하고 계십니다. 인천 연수갑 박찬대 의원님과 함께 앞으로도 크게 성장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시 한번 의정보고회를 축하드리며 앞으로의 의정활동도 응원하겠습니다. 인천 연수구 갑 화이팅! 박찬대 의원님 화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 관악갑 출신 유기홍 의원입니다. 박찬대 의원님의 의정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박찬대 의원님은 교육이 새로운 발전의 원동력인 인천 지역 의원답게 교육문제 전문가로서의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가장 많은 법안을 통과시켰고 또 인천 지역의 대학 발전을 위해서도 커다란 역할을 아, 수행하기도 했습니다. 교육 전문가 박찬대, 이게 제가 박찬대 의원님을 아, 칭찬하는 첫 번째 이유이고, 또 최고위원으로서도, 민주당의 최고위원으로서도 지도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당이 어려울 때마다 박찬대 의원이 앞장서서 그 어려움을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겠지만 우리 박찬대 의원님은 연설도 잘하죠. 또 노래도 잘합니다. 아, 그리고 얼마나 잘생겼습니까? 그래서 아마 인천 지역, 우리 특히 박찬대 의원님의 유권자들께서는 박찬대 의원님의 인간적 매력에 이미 푹 빠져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박찬대 의원님이 더 훌륭한 의정활동으로 더 큰 정치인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박찬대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송파병 남인순 국회의원입니다. 박찬대 의원님의 인천 연수갑 의정보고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의원님은 칠 년 연속 국정감사 우수의원으로 선정되는 등 열정적이고 실력 있는 의정활동으로 큰 활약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또한 인천의 뿌리이신 박찬대 의원님은 누구보다 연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추진력을 발휘해서 더 젊고 활기찬 연수를 위해 애쓰는 알찬 일꾼이십니다. 연수주민 여러분, 살기 좋은 연수를 위해 늘 주민 곁에서 발로 뛰고 계시는 박찬대 의원님께 든든한 힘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연수 화이팅! 박찬대 화이팅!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나주화성 국회의원 신정훈입니다. 오늘 인천이 낳고 연수가 키운 박찬대 의원님의 의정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박찬대 의원님은 민주당의 최고위원으로서 질주하는 윤석열 정부의 폭주를 견제하면서 지역발전에 최선을 다하는 큰 일꾼입니다. 의원님의 뜨거운 열정과 의정활동 경험이 인천시와 연수구 발전에 크게 기여하리라고 믿습니다. 민주당의 큰 일꾼 박찬대 의원님에 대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박찬대 의원님 화이팅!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전 유성구갑 국회의원 조승래입니다. 그동안 박찬대 의원님과 함께 같은 국회 상임위에서 활동하며 박찬대 의원님을 지켜봐 왔습니다. 늘 연수구 주민분들과 함께하며 주민분들을 위한 의정활동에 매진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오늘 의정보고회에서 제이 경인선과 노후신도시 특별법 등 그동안 박찬대 의원님이 중단 없는 연수 발전을 위해 노력하신 성과들을 공유한다고 합니다. 주민들께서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앞으로도 박찬대 의원님이 지역 발전을 위해 더욱 애쓰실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많은 응원과 성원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찬대 화이팅! 연수갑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노원갑 국회의원 고용진입니다. 박찬대 의원님의 의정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인천이 낳고 연수가 키운 박찬대 의원은 늘 한결같이 연수구의 발전을 위해, 그리고 지금은 최고위원으로서 민주당의 승리를 위해 찬대, 더운데 가리지 않고 뛰고 있습니다. 잘생기고 일 잘하고 노래까지 잘하는 팔방미인 박찬대 의원님을 응원합니다. 박찬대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진성준입니다. 우리 박찬대 최고위원님의 의정보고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제가 이러저러한 행사에 축사를 더러 합니다마는 아, 국회의원 의정보고회에 축사를 하는 것은 또 처음입니다. 근데 우리 박찬대 최고위원님은 이렇게 공문을 보내서 축사를 해달라, 안 되면 어, 영상 축사라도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셨어요. 그 왜 이러시는가 생각해 보니까 그만큼 우리 연수 구민들에게 당신의 그간의 의정활동을 보고하는 의정보고회에 굉장히 큰 정성을 들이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그만큼 보고 드릴 말씀도 굉장히 많다. 그리고 또 자신 있다 이런 뜻이 아니겠는가 싶은데요. 그 성과를 연수 구민 앞에 보고 드리는 의정보고회 귀 기울여 드려주시고 또 박찬대 최고위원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아껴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우리 박찬대 최고위원님의 연수구 의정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갑 국회의원 민병덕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속이 꽉 찬 국회의원, 인천이 낳고 연수가 키운 알찬대 박찬대, 서울에서 뛰고 인천 연수에서 나르는 국회의원, 오직 인천 연수만 바라보며 달리는 우리 박찬대 의원님의 이천이십삼 년 의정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박찬대 화이팅! 연수 화이팅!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장 양소영입니다. 오늘 박찬대 의원님의 의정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민주당을 위해, 연수구를 위해 늘 애써주시고 특히 청년들을 위해 찐 진심이신 의원님을 보며 항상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인천이 낳고 연수구가 키운 박찬대 의원님의 의정활동에 앞으로도 무궁한 영광이 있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중단 없는 연수발전 박찬대 화이팅!
인천 연수구 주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울 노원을 우원식 국회의원입니다. 알찬대, 꽉찬대, 기똥찬대, 박찬대 의원의 이천이십삼 년 의정보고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노후 신도시 특별법을 대표 발의하는 등 지역을 가꾸는 모습을 보면 밥값하는 정치인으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정치인입니다. 인천이 낳고 연수구가 기른 박찬대 의원이 연수구와 함께 이룰 눈부신 발전을 기대하겠습니다. 삼 년 만에 열리는 의정보고회인 만큼 주민과 소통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박찬대 의원은 또 목소리가 좋고 노래를 잘하기로 유명하지요. 오늘 주민을 위해 좋은 노래 불러주실 거라 기대합니다. 박찬대 의원은 제가 정말 사랑하는 제 후배이기도 하고 당에서도 그렇고 지역에서도 그렇고 정말 큰 기대를 하는 그런 후배 정치인입니다. 연수구와 함께 더 큰 성취를 이뤄나가기를 기대하면서 연수구 화이팅! 박찬대 화이팅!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천안갑 국회의원 문진석입니다. 존경하는 박찬대 최고위원님, 의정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전략기획위원장을 있을 때 우리 최고위원이신 박찬대 의원님과 회의를 많이 했습니다. 의원님 늘 가까이에서 어, 박찬대 의원님은 현안 이슈에 대해서 항상 날카롭고 합리적인 말씀들을 너무나 잘 해주셔서 제가 다른 분들 말씀보다도 더 주의 깊게 듣고 배우기도 했습니다. 제가 아는 박찬대 의원님이라면 지역 일도 야무지게 해내셨을 거라 확신합니다. 성실하고 항상 유쾌한 박찬대 최고위원님의 실력과 인품은 인천 연수구민들께서도 잘 아실 줄 압니다. 앞으로도 박찬대 의원님을 많이 아껴주시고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더불어민주당 인천 연수갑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작을 국회의원 이수진입니다. 인천이 낳고 연수가 키운 박찬대 이공이삼 의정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이백십사 표 차이로 당선되고 현재 최고위원까지 엄청난 업적을 이루며 나아가는 모습이 정말 박찬대답습니다. 작년 검찰개혁에서도 저와 같이 앞장서준 모습이 아직도 멋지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박찬대 의원님 삼선이 되시려면 노래는 하시되 춤은 사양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천이 낳고 연수가 키운 박찬대 이공이삼 의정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연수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사무총장 조정식입니다. 박찬대 의원님의 의정보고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박찬대 의원님은 더불어민주당의 최고위원으로서 민주당의 성공과 미래를 위해 늘 힘쓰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제이 경인선, 노후신도시 특별법 등 연수 발전을 위한 여러 성과를 많이 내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중단 없는 연수 발전을 위해 박찬대 의원님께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연수갑 화이팅! 박찬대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수석사무부총장 김병기입니다. 연수구가 키워주신 귀한 일꾼이자 민주당의 소중한 자산인 박찬대 최고위원님의 의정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의원님 중 한 분인 박찬대 의원님은 연수구와 우리 민주당이 필요로 하는 곳엔 늘 찾아가는 현장 정치인입니다. 국회에서도 박찬대 의원님께서 연수구 발전을 위해 어찌나 절 괴롭히든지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동원하여 지원할 수밖에 없을 정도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박찬대 의원이 민주당을 대표하는 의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힘이 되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리며 가정에 행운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우리 찬대 잘 지켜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주을 지역에서 활동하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양경숙입니다. 박찬대 의원님의 의정보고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박찬대 의원은 훌륭한 리더십을 갖춘 최고위원으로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을 이끌어가는 분입니다. 인천 연수갑에서도 따뜻한 마음으로 주민들과 함께 울고 함께 웃는 모범적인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박찬대 의원님이 꼭 삼선을 할 수 있도록 주민 여러분들께서 더욱더 적극적인 관심으로 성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박찬대 의원을 응원하면서 힘찬 박수를 보냅니다. 알찬대, 박찬대, 화이팅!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전주시 갑 국회의원 김윤덕입니다. 인천이 낳고 연수가 키운 박찬대 최고위원, 박찬대 의원의 이천이십삼 년 의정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모두가 인정하는 유능한 일꾼 박찬대 의원이 앞으로도 연수구 발전을 위한 눈부신 활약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도록 곁에서 늘 든든하게 성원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박찬대 화이팅!
네, 인천이 낳고 연수가 키운 박찬대 이천이십삼 년 의정보고회를 축하합니다. 박찬대 화이팅!
반갑습니다. 국회의원 김태년입니다. 박찬대 의원의 의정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박찬대 의원을 응원하기 위해 많은 분들께서 귀한 발걸음 해주셨을 텐데요. 감사드립니다. 국회에서의 또 의정활동과 함께 우리 연수구의 발전을 위해서도 힘차게 뛰고 있습니다. 그간 박찬대 의원이 우리 인천 원도심의 숙원 사업을 해결하기 위해 참 예산도 많이 확보하고 또 여러 가지 그 해결책도 만들고 했는데요. 오늘 의정활동을 보고 받으시면 박찬대 의원 우리 지역 국회의원으로 참 잘 뽑았다 이렇게 확신이 드실 겁니다. 함께해 주신 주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 우리 박찬대 의원에게 많은 응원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박찬대 의원 파이팅! 인천 연수구 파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찬대 의원의 아주 친한 형 안산 단원갑 고영인 국회의원입니다. 박찬대 의원은 희망을 주는 의원입니다. 어떤 어려운 조건에서도 낙천적인 마음을 가지고 희망을 제시합니다. 박찬대 의원은 진실된 의원입니다. 천성적으로 거짓을 모르는 의원입니다. 이런 박찬대 의원과 꼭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